물건이 위에 늘어나는 거 없었거든. 근데 지금 생겼어.
응.
예, 그래서 이것도 열쇠 여는 것 같은데, 골든 박스처럼. 자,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죠. 뭘 뽑으면 주는 건지. 아, 열쇠가 여기 있네요. 야, 이거 안 깎아놨고 공짜인데. 야, 에그도 있네, 에그. 공짜 수준 아닙니까? 제가 한번 10,000원만 도전해볼까요? 예전에 내 기억으로는 이게 좀 잘 됐던 게 노래 질이고.
언니.
언니 소개시키죠.
소희짱
<laughs>
누나도 고등학생.
소희짱.
응?
누나도 고등학생.
여기 바로 집 앞인데?
누나?
고3.
2명.
몇 살인데?
뭐라고?
동생 막내는 띠동갑.
너 없다가, 아, 그럼.
야, 예쁜 애 있으면 게스트 좀 구해줘.
오빠고.
그 친구들한테.
우리 여기?
오, 한 방에 불었어, 유튜브가! 한 방에 열쇠 저까지 밀었어요. 이건데요. 아, 그런데 끝에서 안 나와요, 지금. 지금 문 열려 있는 건가? 열려 있는 것 같은데?
저기 치고 있어. 오빠 말고 여기 여기.
아, 지렸거든요.
여기 전에 동이
한 방에 유튜브 나올 뻔했는데요.
누나도 오게?
자, 봉이 밑봉인가요?
여기 쭉 올라오면 돼.
아,
아까 전에
약간 아쉽네.
뽑았어요, 하나?
언니라고? 누구 친언니야?
네.
몇 살인데?
가까운데요.
19살.
아?
19살.
19살이야?
저기 어디야?
개청자가.
오토바이로 박을까요, 형?
자, 저기서 밀려줘야. 아, 이게 지금 밑봉이네. 아, 밑봉이라서 지금, 야, 한 방에 저까지 밀었는데. 누가 오는데?
오래요.
누구 집에서 너 오래?
네.
왜?
멀리 와 있다고.
이 새끼, 뭐 있다고?
이거 뭐야?
멀리 와 있다고.
아,
이 18 가까운 거 아니야?
10분 거리.
좋습니다. 들어갔고요. 밑봉이지만, 아, 역시 완벽하게 탔는데 밑봉이라서 지금 이제 위에는 밀리지 않고 약간 밑에를 밀어야 되는데 밑에가 지금 안 잘리는데요. 네, 일단 한번 밀어볼게요. 안 잘리긴 한데, 자, 이거 한 방에, 야, 이거 뽑았으면 진짜 유튜브 각인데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. 밑봉이면 공짜 수준인데요. 밀기만 하면 되거든요. 아, 봉이 안 잘려요. 지금 보시면 이만큼 남아있거든?
엄마 갖고 싶어 해도
근데 안 밀립니다. 아, 이거 못 뽑을 것 같은데요.
가게?
잠깐, 이거 흔들어지나? 잠시만. 어? 야, 달걀들이 쓰러지겠다.
뽀로로라우.
아, 이 밀려야, 이씨.
야, 이게 지금 잘 타기는 잘 타는데 기계가 안 잘리지?
네.
네, 필리핀 이거 한번 좀 밀어봐라, 이거. 이게 밀리면 너무, 너무 많이 남았나? 아, 씨. 10,000원 넣었는데요. 지금 그럼 이러면 이 되면 일단 저거는
밀어요?
여기서 다쳤어?
아니, 저거는 그냥 keeping하고 딴 거부터 뽑아봅시다. 안 되는 거 뽑지 말고 이거 옆으로 해서 빼야 되겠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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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왜냐하면 지금 짧아가지고 안 되니까.
카드 지갑이다.
하, 더럽게 안 밀리네, 씨. 일단 옆으로 해가지고. M천사님 어디 가셨노?
지금 턴하고 오실 것 같은데 어딘지 모르시는 것 같아요.
아, 이거 뭐야? 왜 지게 박았니?
아, 오시는 것 같기도 하고.
어? 이게 왜 나와? 아, 이거 봉이 짧아서 안 밀려요 지금.
보자.
아, 근데 한 방에 끝까지 밀었거든요.
아, 오셨네요.
아, 진짜 아까워 죽겠네. 아, 이건 또 뭐야? 이거는 공중부양이고. 아, 안 밀린다. 망. 아, 이 또 공기가네, 이거. 아씨, 왜 이래? 자, 요거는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옆으로 돼 있어가지고 짧아도. 움직이고 꿈쩍 안 하네.
깜짝.
자, 2회 남아있기 때문에. 자, 요거. 설마. 안 돼! 아, 비켜! 비키라고! 빡기. 좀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엄청 많이 남았죠?
많이 남았어, 많이.
근데 많이 남았는데 아예 안 밀려, 지게. 봉이 안 잘려.
전혀 안 돼.
네, 이거라도. 어디 가노? 하지도 않았는데.
차라리 옆에 밀어야 될 것 같은데요?
끝났는데 뭘.
바퀴.
아, 저 진짜 공짜백이었는데 이거. 아, 두 개. 봉이 안 잘려요. 유리가 밀렸나? 유리 좀 밀렸네. 보시면 알겠지만 유리가 뒤에 밀려 있으면 그만큼 뒤로 가가지고 봉이 안 잘리거든. 얘는 앞에 바짝 있잖아. 아, 이거 아쉽네 진짜. 유튜브 각이었는데. 에이씨. 막살해. 막살.